오늘은 식약처가 밝힌 김장할 때 이것은 절대 사용하지 말라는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대부분의 가정에서 김장을 할 때 사용하는 이것이 중금속과 발암물질 덩어리라는 것을 까맣게 모른 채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매년 이맘때가 되면 김장김치를 담그는 가정이 많은데요. 그런데 김치의 맛을 좌우하는 것은 김장용 재료가 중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조리도구 선택도 김치의 맛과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했는데요. 김장을 준비하면서 꼭 필요한 것이 김장김치에 들어가는 양념 재료와 김치를 할 때 필요한 커다란 바구니, 고무대야, 고무장갑, 그리고 김치를 담아둘 김치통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들 중에 우리 건강을 해치는 큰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김장을 할 때 공업용 고무 제품을 사용하면 중금속이나 유해 화학물질이 식품에 스며들어 건강을 해칠 위험이 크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고무 제품을 제작할 때 사용하는 납, 카드뮴, 포름알데히드와 같은 화학물질은 식품에 스며들기 때문에 그 식품을 장기간 섭취하게 되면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했는데요. 특히 커다란 빨간 고무대야는 김장철 필수품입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 대다수가 공업용으로 제작된 제품이라는 것입니다. 이들 제품은 주로 건설용이나 산업용으로 설계되었기 때문에 식품과 직접 접촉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요. 왜냐? 이런 제품을 사용할 때 중금속과 기타 유해물질이 김치 양념이나 김치에 스며들어 우리 몸속으로 흡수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특히 김장김치를 장기간 저장해두는 김치통도 중요하다고 했는데요. 식품용이 아닌 플라스틱 용기에 김치를 보관하면 김치가 익으면서 유해물질이 더 많이 용출될 수 있고 그 김치를 장기간 먹으면 건강을 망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 어떤 용기가 유해물질이 나오지 않는 안전한 제품일까요? 김장을 안전하게 준비하기 위해서는 식품용으로 인증을 받은 조리도구를 사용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했는데요. 그러면 식품용 고무제품 구분은 어떻게 하느냐? 반드시 식품용이라는 표시와 함께 소재 정보와 안전사용법이 명확히 기재되어 있는 제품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식품용은 기구 및 용기 포장의 기준 규격으로 안전관리가 되는 제품을 말하는 것인데요. 식품용 기구 구분 표시 제도는 식품위생법에서 정한 기준에 따라 제조된 제품이고 식품용 기구 마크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재되어 있지 않다면 식품용이 아니기 때문에 유해물질이 흘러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매 시 꼭 확인해야 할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우선 식품용 인증 표시인 식품용 기구 마크를 확인하시고 또 재질명과 제조 정보를 확인해야 합니다. 제조업체, 사용 주의사항 등을 꼼꼼히 확인합니다. 또 고무 대야나 고무 매트 대신 스테인리스 대야나 식품용 플라스틱 대야를 사용하는 것도 안전합니다. 또 주방에서 사용하는 고무 장갑도 고무 장갑 대신 라텍스 또는 비닐 소재의 식품용 장갑을 사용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했는데요. 현재 식약처는 고무 제품에 포함될 수 있는 유해 물질에 대한 기준을 엄격하게 관리한다고 했는데요. 예를 들어 납과 카드뮴 함유량은 고무로 된 젖꼭지는 1kg당 10mg 이하, 일반 고무 제품은 100mg 이하로 제한하고 있다는 겁니다. 밖으로 용출되는 용출 시험 통과 여부는 식품용 제품은 식품과 접촉 시 유해물질이 일정 수준 이상 나오지 않도록 테스트를 거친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모든 기준은 식품용 제품에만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공업용 고무 제품은 이와 무관하게 제조되기 때문에 절대 식품 조리에 사용해서는 안 된다고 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김장을 할 때나 평소에 가정에서 사용하는 플라스틱 용기가 식품 전용 조리 도구인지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장김치는 장기간 저장해 두고 먹는 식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한 전용 식품 용기가 아니라면 장기간 유해물질에 노출될 수 있는 겁니다. 또한 김장김치를 담그는 것은 시간과 정성이 들어가는 큰 행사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는 모든 재료와 조리도구가 청결하고 안전해야 그 정성이 제대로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작은 부주의가 건강을 해칠 수 있는 만큼 올해는 건강을 위해 조금 더 꼼꼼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김장김치 담글 때 사용하는 용기가 유해물질이 나오지 않는 안전한 식품 용기인지 유해물질이 용출되는 공업용인지 확인하는 방법과 안전한 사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김치가 들어있는 김치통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